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저 이 촬영을 하시는 피디님이 제가 웃었더니 그 표정이 너무 좋다고 예, 웃는 표정으로 계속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최대한 웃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에베소서 오 장에서 참 제가 전에 저희 교회에서 사실은 제가 한 육 개월 전에 이것을 다 강해 설교를 했었습니다. 근데 저는 잘 이해했다고 생각했지만 오늘 이 말씀을 오늘의 신앙을 위해서 준비하면서 아, 내가 참 무식했구나. 이걸 이해를 잘 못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건 끝이, 끝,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새롭게 이해한, 저도 참 이 말씀을 전하는데 아주 흥분이 되고, 아, 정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너무 이렇게 기대가 되는 그런 말씀을 하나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오늘 제목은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 제목이 참 멋있지 않습니까? 예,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우리가 예수님의 뜻을 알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오늘 이 말씀에 의하면 어떻게 해요? 지혜롭게 되는 것이 무엇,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래서 사실 이 말씀은 다른 면으로 본다면 우리가 주님의 지혜자, 주님께서 보실 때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오늘 이 말씀에 그것이 다 들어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까지 에베소서 사 장부터 이제까지 계속 공부하면서 거기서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행하라. 이 행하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일하다라고 하는 워크가 아니고 걷다라는, 예, 워크. 예, 이 워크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근데 이 행하라고 하는 단어가 계속 반복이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 보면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여 이렇게 말씀하세요. 행하, 사실은 원어로 보면 행하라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 이제부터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헝하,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너희는 행하지 말라. 두 번 행함이라는 단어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예, 너희가 사랑 가운데에서 행하라. 그 다음에 지난주에 우리가 공부한 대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계속 행하라는 단어가 여기까지 다섯 번 나왔는데 이 에베소서 사 장부터 육 장에 집중적으로 행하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 마지막 행하라고 하는 말이 바로 여기에 나와 있어요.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라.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런즉이라고 하는 말과 연결해 본다면 앞에 나와 있던 그 행하라는 모든 말에 대한 마지막 결론, 모든 내용을 요약하는 말씀이 오늘 이 말씀 속에 들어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행함이라고 하는 단어, 이 걷다라고 하는 단어가 사실은 그 유대 랍비였던, 전직 유대 랍비였던 이 바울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이제 유대인 사상을 요약하는 탈무드라고 하는 그 유대인 사상의 집대성한 탈무드를 제가 이렇게 사진을 찍어 놓은 것입니다. 근데 사, 탈무드의 그 제일 중앙에 무엇이 들어있냐면 미시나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것은 에이디 이 세기까지, 이백 년까지 유대 랍비들이 성경에 특별히 그 율법을 해석한 모든 내용들을 다 모아놓은 그런 것이 바로 미시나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 다음에 이백 년부터 오백 년 사이에 있는 다른 랍비들이 그 해석한 것을 모아놓은 그것을 이제 나중에 거기다 더 더했어요. 그것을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게마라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다가 천 년경에 프랑스의 그 랍비 중에 하나였던 프랑스에 사는 유대인 랍비 라쉬라고 하는 사람이 이것을 다시 이 미시나하고 게마라 전체에 대해서, 사실은 율법 전체에 대해서 그 나름대로 다 해석을 했는데 그것을 붙여놓은 것이 이 오른쪽에 있는 한 그 긴 칼럼인데 그것을 이제 우리가 라쉬라 불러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그 에이디 천 년 이후로 유럽에 살던 모든 그, 그 유대인 랍비들이 그것에 대해서 설명한 것을 다 모아놓은 것이 기타 주석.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탈무드가 이제 생겼고 이것을 우리가 바벨론 탈무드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 탈무드라고 하는 것을 한맛, 가장 그 탈무드의 핵심이 무엇이냐면 미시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미시나라고 하는 책은 사실 유대 사상의 요약인데요. 이 유대 사상의 요약인 미시나를 둘로 나눕니다. 그 내용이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로 할라카, 이 히브리어로 할라크, 그러면 이제 걷다, 워크이라고 하는 뜻, 뜻입니다. 그래서 이 워크라고 하는 단어, 행하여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율법에 대한 랍비들의 해석을 할라카라 불렀고, 그 다음에 하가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할라카를 이제 결국은 이 그것을 예증을 들어서 이게 설명한 하나의 그 예화, 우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가다 이렇게 불렀어요. 그래서 이 미시나라고 하는 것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이 무엇입니까? 할라카, 워크. 근데 사도 바울이 그 전직 랍비였던 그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이 에베소서 사 장부터 육 장을 쓰면서 계속 반복되는, 반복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워크. 워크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의 사상으로 본다면 결국 그것이 율법, 행함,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문제. 그래서 오늘 이거는 사실 사도 바울의 그 랍비의 그 생활을 본다고 그러면 이거는 결국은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나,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는 단어가 사실 워크, 걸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여기서 이렇게 했어요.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어떻게, 어떻게 행할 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세히 주의하여.
이 자세히 주의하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자세히라고 하는 것이 아크리보스, 그런데 그 뜻은 정확하게 번역한다면 사실 빈틈없이, 정확하게, 오차 없이, 세밀하게. 그래서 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알아야 돼요? 빈틈없고 정확하고 오차 없이 아주 세밀하게 알아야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어디에서 사실 사용됐느냐면은 누가복음을 보면은요, 이 누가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처음부터 이게 이 사건 by, 말하자면 event by event. 그래서 이 연대기적으로 그것을 자세히 순서대로 써, 써놓은 책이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예수님의 그 탄생부터 부활 승천까지를 연대기적으로 가장 잘 아주 이 세밀하게 자세히 기록한 책이 어느 책입니까? 누가복음이에요. 그 다음에 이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자세하게 정확하게 빈틈없이 예수님의 사건을 기록한 책이 어느 책일까요? 이 누가복음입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서 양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이 말이 틀리지 않습니다. 오늘 그래서 여기서 뭐라 그래요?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주의하라. 여러분, 이 주의하라고 하는 단어가 블레포. 그런데 사실 이거를 오늘 영어로 번역한다는 거냐면은 워치 아웃, 조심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조심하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이 어디냐면 마가복음에서, 사실은 뭐 예수님께서 이, 이 재림 징조를 말씀하신 마태, 마가, 누가 다 있지만은 이 마가복음에 항상 어떻게 합니까? 재림 징조를 이야기하면서 주의하라, 조심하라, 삼가라, 이 다 같은 단어예요. 다 블레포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온 워치 아웃. 그래서 이 재림 징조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조심해야 돼요. 주의해야 돼요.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나요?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삼십칠 절 주의하라, 조심하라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깨어있으라. 이 깨어있으라는 말이 자그마치 이 본문에만 지금 제가 하이라이트 한 곳에 보니까 벌써 이것이 몇 개입니까? 네 번 여기에 있어요. 깨어있으라. 그 다음에 하는 말이 뭐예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너희는 스스로 어떻게 하라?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자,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에 의하면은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여러분, 어떻게 행할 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 어떻게 해요? 주의하고 조심하게 되고 깨어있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가 보면은요, 이렇게 썼어요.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그 다음에 뭐라 했어요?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되라.
얼마나 멋있는 말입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지혜자처럼 살고, 살게 되는 비결이 바로 이 에베소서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말씀 가운데 들어있는데요. 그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때가 악하다는 표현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끝이 가깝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말세 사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그 환란기에 이 종말에 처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알아서, 그죠? 자세히 주의하여 그들이 어떻게 행할 것을 알게 되면 우리는 예, 세월을 아끼, 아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월을 아낀다는 표현이 사실은 예, 이게 그 뜻이 정확하게 번역하자면 그런 뜻입니다. 그는 시간을 살아, 그런 뜻이에요. 시간을 살아. 골로새서 사 장 오 절에 보면 외인을 향하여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이게 영어로 번역하면 그것이 무엇이냐면 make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of your time. 너의 시간에 모든 것을 가장 잘 기회를 활용하라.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마지막 이 환란기, 이 마지막 종말을 눈앞에 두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말씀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고. 그래서 이 악한 때에 가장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 십칠 절에 보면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마지막 말씀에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가 되라 하는 것인데, 지혜 있는 자가 되라는 말 대신에 뭘 썼습니까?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바로 구약 성경의 그 지혜의 문학, 지혜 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욥기 그리고 시편, 잠언, 전도서까지를 우리가 이제 지혜의 문학이라 그러잖아요. 그 지혜의 문학, 이 속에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지혜, 그리고 어리석음, 이 두 단어가 계속 반어적으로 사용되는데, 잠언에만 지혜라고 하는 단어가 백이십이 번 나오고 미련함, 어리석은 이런 단어가 합쳐서 백여섯 번이 나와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고 어리석은 일을 피할 수 있는가? 오늘 여기에 그 비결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다른 말로 보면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의 뜻을 올바로 이해해야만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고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나? 여러분, 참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사이언스 잡지를 봤더니 이 천문학자들이 십육 사이키라고 하는 한 작은 그 행성을 발견했답니다.
근데 이 행성이 크기는 매사추세츠 주밖에 안 되는데 이것이 다 뭐냐면 다 철과 니켈로 된 광물 소행성이랍니다. 그런데 이, 이것을 만약에 가치로 따진다 그러면은 지구가 일 년에 생산하는 그 국내 총생산 칠만 배에 달하는 가치가 있다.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하면 노다지 광물 소행성이다 그렇게 썼어요. 그래서 일 년에 그 보통 우리가 이제 지구상에서 그 지디피 총액이 백사십이조 달러인데요. 만약에 이 행성을 우리가 지구로 끌어올 수만 있으면 이 지구상에 사는 사람들은 칠만 년 동안 일을 안 하고 먹고 살 수가 있는 굉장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지난 몇 달 동안 여러분들에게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장 십칠 절 이 말씀을 설명했는데 이것이 과연 무엇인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다면, 예수님의 관점에서 본다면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게 되는, 바로 이 십육 사이키보다 훨씬 더 위대한, 더 큰 가치를 가진 하나님의 광, 노다지 말씀. 참으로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우리가 계속 어떻게 행할까? 이 행하라고 하는 이 모든 말씀을 다 요약하면 예수께서 오늘 우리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주의 뜻을 이해할 수 있는 모든 비결이 이 말씀 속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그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오늘 이곳에 보면은요, 바로 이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오 장 이 절에 기독교 윤리를 구성하는 여덟, 여덟 가지 요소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첫째, 십계명. 두 번째, 구약성경. 이 두 가지 십계명과 구약성경은 문자적으로 적용이 되는 부분이고, 그러나 구약성경에서 어떻게 해요? 농사법 혹은 의문의 율법은 원칙화해서 이것을 적용해야 된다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가르침, 그리고 예수님이 남겨놓으신 삶의 모범, 그리고 이 땅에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영감받은 이상을 가지고 우리가 지혜롭게 시험해보고 분별하는, 그래서 오늘 이 땅에서 말이죠, 우리가 그냥 기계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험해서 자세히 조사해봐서 그 의미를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성령 충만을 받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사랑 가운데 생하는 이 모든 이제까지 공부한 모든 내용이 사실은 십육 사이키, 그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더 큰 가치를 가진 오늘 우리를 이 땅에서 행복하게 만들고 번영하게 하고 그리고 하늘에까지 들어가게 하는 하나님의 위대한 비결이 이 속에 들어있는 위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에베소서 사 장부터 육 장에 있는 이 말씀을 여러분이 매일 연구하시고 묵상하셔서 이 땅에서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시고 하늘까지 들어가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더 깊은 말씀 연구를 위해서 저희 오늘의 신앙 티비 방송은 성경 연구 코스인 말씀의 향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책자는 성경에서 꼭 이해해야 할 내용을 다섯 권으로 요약한 책입니다. 또한 예언서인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혼자서 연구하실 수 있도록 다니엘서 예언 연구와 요한계시록 예언 연구 책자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책자를 신청하실 분들은 아래의 전화번호 오육이 사공오 이팔공육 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